One day, one lesson.
Yo, what's up? 씨팍의 Logic Pro X One Day One Lesson 시간입니다. 자, 저번 시간에 이어서, 어, 이어서 release와 서스테인 만져볼 건데요. 어, release와 sustain은요, 어때요? 지속시키는 거죠. 어쨌든 키를 누르고 있는 동안 지속되는 거 서스테인, 키를 뗀 후에 지속되는 거 release, 어, 이런 개념인데 그 지속되는 거를 정확하게 듣기 위해서 여기 보이는 공간 계열 쪽은 좀 빼고 들어야 될 것 같아요. 그쵸? 어차피 reverb나 ambience 이런 어, reverb나 delay 같은 이런 공간 계열은 제가 잔향, 잔향을 포함하고 같이 이 one source를 들으면 그 잔향이 one source인지 헷갈리기 때문에, 자, 그래서 이걸 끌 건데요. 음, 어떻게 끄느냐? 백날 눌러도 안 꺼지십니다. 안 꺼, 안 꺼집니다. 왜 여기에 존칭을 쓰는지 제가. <laughs> 자, 일단은 이거를 끌게요. 어떻게 끄느냐? 결국 여기 있는 것들은요, 여기, 여기에 다 포함이 돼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채널에는요, 지금 버스 트랙으로 해서 이런 공간 계열을 처리를 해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이걸 그냥 꺼주면, 자, 여기도 꺼졌죠. 자, 이렇게 하고 어, sustain과 release 한번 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서스테인 먼저 보죠. 서스테인 완전히 끄면 소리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. 자, 어떻죠? 그냥 이 키를 누르고 있어도 지속되는 어, 지속되는 양이 없, 거의 없기 때문에 확 볼륨이 떨어져서 안 나오게 되죠. 거의 엄청, 어, 엄청 작게 확 급하게 바뀌게 되는데, 어, 이거를 적절히 사용하면 이 뭔가 쭉 진행돼도 여기 끝부분에 조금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으로 소리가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현악기 제가 원하는 사운드가 지금 그렇기도 하고요. 뭔가 왕, 왕, 왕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왕, 뭔가 왕, 왕, 왕 하고 좀 이렇게 어, 이거 정말 따라하기 힘드네요, 입으로. <laughs> 어쨌든 자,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어, 뒤로 갈수록 긴 노트들에서 소리가 조금 더 줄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sustain을 조금 떨어뜨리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. 음, 조금만 더, 아주 조금만 더 떨어뜨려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떨어졌네요.
어, 이 정도면 저는 마음에 듭니다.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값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릴리즈를 드릴 건데요. 릴리즈는 듣기 조금 어려워요. 그냥 가만히 듣고 있으면. 그래서 팁을 하나 드리면 스페이스, 또 스페이스, 그러니까 재생 그리고 정지, 이거를 하는 순간, 정지를 하는 순간 잔향이 있어요. 자, 이 리버브 계열, 이런 공간 계열을 뺀 그 실제 소리, 잔향, 그거를 딱 들으면 이제 어, 릴리즈가 어느 정도구나 하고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한번 들어보면, 자, 여러분들 지금 스페이스바가 음, 없어지면 잔향이 얼마나 있는지 한번 보세요. 그죠? 느껴지시죠? 그럼 길게 해볼게요. 길게 가죠. 자, 아예 없애볼게요. 딱 끊기죠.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또 장난을 치는 거죠. 어, 저는 디케이가 너무 길진 않더라도 어느 정도 그 다음 노트들을 많이 침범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침범해서 부드럽게 연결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어, 이건 너무 침범했죠. 갑자기 확 올라갔네요. 자, 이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. 아니면은 이 릴리즈를 조금 더 주시고 각 노트들을 조금 더 줄여준다면 좀 이렇게 떨어지는 맛이 생기, 더 느낌이 좋게 갈 수도 있을 것 같네요. 어, 이거는 여러분들 또 가지고 장난을 쳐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서스테인이랑 릴리즈를 건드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